외계 행성은 종종 구름으로 뒤덮여 있어 표면과 대기 화학을 직접 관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최근 지구 상공 미생물의 생체 색소 반사 스펙트럼을 분석해 구름 속에서도 생명 신호를 찾을 수 있다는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연구진은 지구 성층권과 구름층에서 채집된 미생물 일곱 종을 실험실에서 배양한 뒤 이들의 생체 색소가 남기는 반사 스펙트럼을 측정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자외선 건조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카로티노이드 등 색소를 생성하며, 해당 색소는 특정 파장대에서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특징을 보였습니다. 측정된 결과값을 바탕으로 외계 행성 구름 속에 미생물 색소가 존재하는 경우 반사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분석한 결과, 색소가 충분히 광학적으로 드러날 정도의 환경에서는 행성 전체 반사 스펙트럼에서 색 변화 신호가 나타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연구진은 구름 구조, 미생물 농도 등 환경 조건이 충족돼야 한다며 이 방법이 모든 외계 행성에 적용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기존 표면 대기 화학 중심 관측 전략에 구름층 기반 탐색으로도 확장하는 새로운 접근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